한 번에 눌러야 돼.
아, 이 스케이팅 아무나 하나 경력직만 받는다고. 이야, 아무도 안 해?
맞지 맞지. 어.
<laughs> 목숨을 거시면
오. 아유. 어림도 없지, 어림도 없지.
아니요.
어이씨, 사자 왔고.
아니 아니 갑돌림 날릴라 했는데 씨.
수류탄을 보고요. 어,
를 살짝만 더 하시네.
술 한 잔이 더 많네.
지구
뛰어, 뛰어, 뛰어.
왜 안 됨?
이거 왜 안 돼?
아니 고장 나는데?
따다닥 한 번에 눌러야 돼.
하하, 이 스케이팅 아무나 하나. 하하, 경력직만 받는다고. 이야, 아무도 안 해?
맞지, 맞지.
야, 어디까지 날라가냐? 아, 가톨릭!
아까 했던 대로.
잠깐만, 지금 죽으면 안 돼. 지금 죽으면 안 된다고.
<laughs> 진짜 죽었네.
아.
네.
빨리 쏘자, 빨리 쏘자. <laughs>
가톨릭 와요.
나
아니, 거의 두 개를
어디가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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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해주세요. <laughs>
코인이 무슨 어?
어째서?
어디 어디 차에 연비 안 좋은. 근데 이거 월가 어디다 써먹는 거임?
F 누르기에 딱 좋죠.
예.
에 겜빗?
아니면 겜비? 나도 이제 걸어가야겠다.
오씨, 퍽을 잘 붙어야 돼요. 퍽이 잘 붙어.
와.
창동아.
개쓰레기 폭인데 아무리 봐도.
어, 오케이, 오케이.